허허. 그만 먹여야 될 것 같은데.
아.
음, 사람이 많이 있네.
이야, 행사장에 사람 많은데. 있어요. 오, 오, 재밌겠다. 유모차 탈 거야? 사랑이 거 보러 갈까? 좋았어, 가자. 옵션이랑, 오, 지금 행사장이 솜사탕도 있고, 뭐, 오, 지금 팝업이 pre-order가 가능해서 지금 이제 신상 이렇게 살 수 있나 봐요.
전 세계에서 여기에서 최초로 오프라인 공개되는 행사예요.
네네.
휴대용 유모차다 보니까 어디든 자유롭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컨셉을 바탕으로 부가부가 디자인되었고요.
음. 사랑아, 우와, 여기 뭐야? 우와! 우와, 사랑아. 냄새 좋다, 그치? 무슨 냄새나? 만져봐.
사람 이거 한번 접어볼까? 접어볼까? 아빠 접어볼게.
사랑이 봐봐.
아니야? 탈 거야?
어, 일단 태워봐. 접는, 어, 일단, 오, 우와. 어, 사랑아.
알았어.
<laughs> 짜잔! <laughs> 느낌이야?
똑같은 느낌.
똑같은 느낌이야? 어, 사랑아. 어때? <laughs> 편안해? 사랑아, 이게 짜잔! 여기. 편안해? 여기까지 한대. 아. 사랑, 우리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? 좋았어, 가보자. 네. <laughs> 또. 한 구경해. 어, 사랑이 가서 봐봐.
이거 탈래.
탈래? 어, 가봐. 한번 구경해봐. 뭐 하고 싶어? <laughs> 사랑이가 아기야? 사랑이는 아기라서 탈 수 있어? 사랑이 이제 타면 너무 작을 것 같은데? <laughs>
너한테 작아.
당했네. 근데 레몬 좀 귀엽다. 되게 상큼해. 확실히 여자애들은 이런 게 어울린다. 아기 의자예요? 응응해야지 그러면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아, 사랑아, 저게 뭐야? 솜사탕 만들고 있네. 사랑이 먹고 싶어요? 응? 여기 얘기해서 <laughs> 춤추. <laughs> 가서 주세요. 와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해야지. 사랑사랑. 솜사탕이 얼굴만 하네. 이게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나비지, 그지?
우와, 사랑이가 나비인 거 바로 알았네.
줄 서야지.
사랑이가 줄 서면 선물 준대요, 또.
응? 응. 엄마한테 이따 닦아달라.
귀여워. 응, 오빠 앞으로. 어.
앞으로. 사랑사랑 앞으로. 앞으로. 음.
짜잔! 감사합니다 해야지. <laughs>
아빠 보고 웃는 거 그거 피켓 놓으신 거 저한테 계속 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래가지고 보고 얼굴이 너무 애기 때랑 똑같아가지고 너무 반갑네요.
<laughs> 아. 아, 그랬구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아요.
아빠 보고 웃는 거 너무 좋아하는 거.
지금도 똑같아요. 아빠도 똑같아요.
아, 진짜요?
감사합니다. 네.
너무 예뻐요.
사랑아, 가자.
맛있어?
아, 여기 재밌었어? 여기 좋았어?
뭐가 제일 좋았어? 아, 솜사탕을 보고.
<laughs> 맛있게 먹어. 아이고!
허허. 아, 씨, 달아.
아, 솜사탕 참 좋아하네. 아, 뭐라? 파라돌이가 됐어, 파라돌이.
그만 먹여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빠가 뺏어, 그러면.
안 돼?
<laughs>